지구가 불에 탑니다. 지구가 물에 잠깁니다. 지구가 플라스틱으로 덮입니다. 코로나19로 1년 10개월 동안 444만 명이 숨졌습니다. 사회는 불평등과 불투명과 불공정의 늪에 빠져듭니다. 전쟁보다 더 무서운 새로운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인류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였습니다. 그런 각성으로 우리는 생활 ESG 행동에 모였습니다. 생명 다양성을 회복하고 기후위기에 대응하며 우정과 연대의 공동체를 건설하는 일, 우리는 그 일에 함께하는 전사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30년 기후전쟁을 선포합니다. ESG 국가로의 대전환을 함께 선언합니다. 30년 기후전쟁과 ESG 국가로의 대전환은 인류의 생존을 거는 싸움입니다. 국가의 성쇠를 좌우하는 싸움입니다. 기업의 흥망을 가르는 싸움입니다. 우리 아들, 딸과 손주들의 미래를 결정하는 싸움입니다. 그 30년 기후전쟁을 승리로 이끌어야 합니다. 그러자면 국가와 기업과 국민이 한마음으로 싸워야 합니다. 처음 5년 동안 국가 재정과 민간 자본과 인간 노동을 대대적으로 투입해야 합니다. GDP의 2 내지 3%를 탄소 중립 예산으로 해마다 투입해야 합니다. 탄소 기반 산업을 재생에너지 기반으로 대체해야 합니다. 그 거대한 산업 전환에서 실업자가 나오지 않게 교육과 훈련과 복지를 제공해야 합니다. ESG 국가로의 대전환을 위해 우리는 기후위기와 싸울 것입니다. 사회위기와 싸울 것입니다. 민주주의 위기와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다짐합니다. 첫째, 우리는 기후위기를 이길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인 2050 탄소 중립을 위해서는 10년 안으로 탄소 배출을 35% 이상 줄여야 합니다. 우리는 화석연료와 일회용품과 플라스틱 사용을 끊거나 줄이겠습니다.
둘째, 우리는 사회위기를 이길 것입니다. 사회 통합을 위해서는 불평등과 차별을 해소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본과 노동과 환경이 모두 상생사회로의 정의로운 전환을 위해 연대하고 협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우리는 민주주의 위기를 이길 것입니다. 진정한 민주주의의 완성을 위해서는 아이도 청년도 여성도 노인도 소외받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는 따뜻하고 넉넉한 공동체를 건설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넷째, 우리는 ESG 국가로의 대전환에 앞장설 것입니다. ESG를 통치 철학으로 삼는 새 정부 출범을 위해 힘을 모을 것입니다. ESG를 경영 중심으로 삼는 기업의 물건을 살 것입니다. ESG를 생활에서 실천하는 개인 시민으로 살 것입니다. 30년 기후전쟁과 ESG 국가로의 대전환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지구에는 어떤 번영도, 어떤 평화도, 어떤 정의도 가능하지 않습니다. 지금 행동해야 합니다. 지구와 인류와 미래를 살리기 위해 함께 싸웁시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생활 ESG행동 상임대표 조준호입니다. 지난 7월 유엔 무역개발회의에서 공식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을 개발도상국가에서 선진국으로 격상했습니다. 21세기 정치문화와 경제성장을 동시에 이루고 있는 대한민국의 국민소득과 문화 수준은 이미 선진국입니다. 하지만 코로나19는 인류의 생활을 바꾸고 있습니다. 기후위기가 초래한 재앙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위기는 서민과 노동자의 삶에 직격탄을 퍼붓고 있습니다. 특히 비정규직과 자영업자들의 가족들은 생존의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국가는 비상한 방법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기후위기 30년 전쟁 ESG 국가로의 전환을 선언했습니다. 에너지 과소비 탄소경제에서 탄소중립산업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산업 전환을 위한 대규모 투자와 더불어 ESG 일자리 복지 정책을 추진해야 합니다. 보편적 복지국가 정책들에 대해서 시급하게 ESG 일자리 100만 개를 만드는 정책을 추진할 것을 제안합니다. 잘 사는 나라, 삶의 질이 높은 나라는 ESG를 국가기조로 삼는 나라입니다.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산업 재편 과정에서 대량 실업과 사회 갈등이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사회는 양극화와 청년 실업 그리고 비정규직 문제가 심각한 상황인데 사회위기가 더욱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사회협의를 위한 기구를 더욱 확대하고 제도적으로 공고화해야 합니다. 산업별 노사협의기구를 법제화할 것을 제안합니다. 기업이나 정부 조직들이 ESG 전환을 제대로 하는지 평가하고 촉진하기 위해 ESG 워치 센터를 시민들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ESG 가치와 정책을 교육하고 연구해서 ESG 행동의 국민운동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겠습니다. 전국 곳곳의 시군 지역에 ESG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연대하겠습니다. 각계각층의 시민들과 다양한 위원회와 플랫폼 조직들을 만들어 연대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미래의 주역이기에 현재 기후위기에 누구보다 커다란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청소년, 대학생, 청년들이 국민운동의 중심으로 나설 수 있도록 함께하겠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생활 ESG 행동에 여러분의 동참과 행동이 절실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요즘 불안과 분노 속에 살아갑니다. 기후위기와 생태계 파괴의 명백한 사실에 제 수십 년 후의 삶의 모습이 어떨지 무섭습니다. 사회가 분열되어 개인주의가 극에 달하고 불평등이 만연한 오늘날의 삶의 모습에 지칩니다. 민주주의가 일상에서 분리된 채 정치적 전유물이 되어버린 데에 좌절합니다. 청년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어떤 사회를 물려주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은 어떤 세상을 보여주고 싶으신가요? 이상기후와 환경 파괴의 위기에 불안해하지 않는 사회, 정당한 노력이 인정받는 사회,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서로를 둘러볼 수 있는 사회, 오만하지 않고 차별적이지 않은 열린 사회를 저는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고 싶습니다. 묻고 싶습니다. 과연 저희는 어떤 사회를, 어떤 세상을 물려받았습니까? 환경위기는 생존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사회는 분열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만들어낸 현재의 구조는 조금도 개선될 조짐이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 상황에 안주하며 임박한 재앙을 무기력하게 받아들이는 길이 있는가 하면 이 상황을 돌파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개척할 수 있습니다. 다 같이 행동한다면 우리는 이 상황을 돌파하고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만일 지금 즉각 행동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인류 문명의 종말을 시작한 세대로 기억될 것입니다. 역사를 만드는 행동에 동참해 주시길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